안녕하세요. 키다리성형외과 김현철입니다. 두 가지가 다 엄밀하게 얘기하면요, 그 dual plane이라고 그래서 가령 이렇게 길게 SMAS 밑으로도 박리해서 길게 SMAS 박리하고 피부 밑으로까지 해서 인디언 주름 있는 데까지 다 박리하는 거나, 또 deep plane도 여기까지 박리를 하려면 피부 밑은 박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거기 갈 때까지는. 그러니까는 어느 정도 dual plane을 갑니다. 또 dual plane이라고 해도 이게 피부 밑으로 박리를 넓게 하고 그 다음에 SMAS 밑으로 조금만 박리하는 거 아니에요. 이것도 길게 가요. 그러니까 어차피 두 개 수술 방법이 서로가 공통점이 있어서 비슷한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. 서로 비슷한데 저 같은 경우는 다른 한 가지 층을 더해요. 피부 밑으로 피부 박리하고 그 밑으로 열고 들어가서 SMAS 박리해서 dual plane으로 또 하지만은 측두부 쪽에서 더 깊게 들어가서요, 이 광대 밑에 골막 쪽으로 들어가서 엔도틴 같은 걸 이용해서 안쪽에 골막을 잡아당겨서 심부볼 지방이라든지 입꼬리를 들어올리는 심부 근육이라든지 이런 것은 sub-스마스층 아래에 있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 입꼬리를 들어올리는 근육이라든지 심부볼이 저울이 쳐졌다 이런 것은 사실 그 밑에서 잡아당겨 버려야 확실하게 입꼬리도 올라가고 그 저울도 잡아당겨서 올라가거든요. 딥플레인 플러스 골막하 plane, 엄밀하게 얘기하면 triple plane입니다. 저는 주로 이 세 가지 plane을 같이 쓰고 있고, 그럼 모든 부분이 다 triple plane으로 하느냐, 뼈 있는 데서는 골막하 plane하고 subcu plane, 그 다음에 뼈가 없는 곳으로 벗어나면은 deep plane하고 subcu plane, 이렇게 배합해서 composite로 하게 필요한 부분을 잡아당겨. 그래서 엄밀하게 얘기하면 세 개층 박리를 저는 한다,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. 이상입니다.